우와, 이러면 뭐 이거는 굳이 56만원 주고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일본 출장이 길어지면서 생각보다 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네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조금은 어색해요. 어쨌든 뭐 앞으로는 옛날처럼 좀 더 자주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오늘은 애플워치 4를 비롯해서 전작에서도 쓸 수 있는 애플워치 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중에서도 Link Bracelet, 지금 착용하고 있는 요 녀석인데 아마 애플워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Link Bracelet 같은 경우에는 정품 기준으로 실버가 44만원, 블랙이 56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뭐 저 역시 초반에는 꽤 관심을 갖고 있던 밴드긴 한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가격이 워낙 부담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포기를 했던 그 밴드기도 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착용을 하고 있느냐? 뭐 물론 제가 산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애플이 지원을 해줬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일본 출장을 가기 전에 꽤 흥미로운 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자기들이 이제 아이폰이랑 애플워치를 쓰는 저의 빅 팬이다. 뭐 물론 거짓말이겠죠. 아무튼 59.99달러, 뭐 쉽게 말해서 60달러에 Link Bracelet third party 밴드를 자기들이 판매하고 있는데 주겠다, 써봐라. 그래서 제가 알았다, 줘. 그랬더니 거기서 오케이 하고는 바로 보내줬어요. 그렇게 지금 한 이틀 정도 써보고 있는데 직접 써본 느낌이라든지 뭐 첫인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정품 대비 아무래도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그런지 패키지 포장 자체는 더할 나위 없이 무성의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첫인상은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근데 뭐 뜯어보니까 어라 웬걸? 제품 자체 퀄리티는 상당히 좋았어요. 제가 정품 링크 bracelet을 쓰고 있지는 않지만 지인이 이제 이용하고 있어서 몇 번 본 적은 있는데요. 그 느낌이랄까? 마감 등이 상당히 흡사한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오래전 기억이기도 하고 워낙 링크 bracelet에 대한 로망이 클 때라서 지금은 기억이 살짝 미화됐을 수도 있긴 한데 우선 겉에서 전해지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뭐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퀄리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물론 착용감이랄까? 손으로 만졌을 때 분위기는 써드파티, 뭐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짭이 좀 더 거친 인상은 있어요. 그렇다고 뭐 날카롭다, 아프다, 거슬린다 이렇게 말할 정도는 아니고 조금 이질감이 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해서 여러가지 정보를 살펴보기도 했는데요. 동일 모델은 아니지만 써드파티 링크 bracelet의 경우에 긴 시간 착용했을 때 녹이 쓴다든지 땀을 흘렸을 때 블랙 색상에서 기름 같은 게 묻어난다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긴 시간은 아니지만 제가 한 이틀 정도 써본 바로는 그런 현상은 보이진 않았습니다. 요거는 혹시나 뭔가 문제가 될 게 보이고 하면 바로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애플워치 4 에르메스 모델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가끔 카페라든지 이런 곳에서 보면 쪽지로 실버나 블랙 링크 bracelet을 조합하면 느낌이 괜찮냐고 묻는 분들도 계시던데, 제가 지금까지는 그 밴드가 없었기 때문에 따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했지만 지금 제 기준에서는 블랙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정품 링크 bracelet처럼 줄 길이 조절이 가능한지 궁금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가격 차이가 워낙 커서 조절이 안 되거나 하지 않냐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결론은 가능합니다. 그 방식도 정품하고 같아요. 밴드 뒤쪽으로 보면 버튼 같은 게 있는 키트가 있는데요. 이거를 눌러서 당기면 쏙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에 균형을 잡아가면서 키트를 빼주고 자기 손목에 맞춰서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네요. 최근에 보면 아이폰 못지않게 애플워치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애플워치를 사고 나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밴드 외에 또 다른 줄질에 대한 욕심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저만 그런 건 아닐 것 같아요. 해서 저 같은 경우에도 꽤 여러 가지 밴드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링크 bracelet을 탐냈던 분들이라면, 그런데 이제 정품이 워낙 비싸죠. 그 가격에 대한 부담이 컸던 분들이라면 요런 써드파티 제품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네요. 물론 모든 서드파티가 다 이 정도 퀄리티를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타사 모델이 다 좋다고는 지금 제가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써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근데 우선 제가 써보고 있는 요 모델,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꽤 괜찮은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다 아시죠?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또 뭔가를 준비해서 할 때 규모를 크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다른 영상에서 빠르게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 영어로 메일이 온다고 다 스팸이 아니었어. 근데 이거는 스팸 맞네. 뭐야.